네, 이번에는 고려대 계열 적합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걸 위해서는 학업우수형 거를 같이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데이터 자체를 요거 딱 두 개만 비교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21학년도에 신설되었으니까 딱 여기 두 개 데이터 각각 학업우수형, 계열적합 각각 이렇게 하나씩 해서 또 두 개 데이터로 설명드릴 건데, 학업우수형에서는 요 정도 수치가 뽑힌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꼭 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나서 계열적합형이랑 한번 매칭을 해볼게요. 하나의 차이가 있죠. 극명한 차이가 있는데 하나는 최저가 있고 없고의 차이. 계열적합은 없고 학업우수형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전형 요소의 뜻이 담겨 있죠. 고대가 지금까지 전형 요소 뽑아낸 중에 가장 이해가 아주 편하도록 전형 구간을 잘 줬습니다. 명칭을. 자, 학업우수형은 성적도 좋아야 되고 다소 생기부가 조금 미진하더라도 너가 수능 최저 이런 것도 적용하면 기회가 있어. 학업우수형. 그게 학업우수. 근데 계열적합은 너의 서류값, 그동안에 이 의대로 오기 위해서 너가 얼마 서류에 생기부에 많은 투자를 했고 노력을 했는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. 이런 거겠죠. 자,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계열적합형 쪽 보면서 우수형이랑 한번 매칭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뭐 1.03 30% 최초합이 됐어요. 이건 된 거고, 근데 1.1대를 제가 하나 뽑아서 이렇게 지금 놔뒀잖아요. 보다시피 1.1대. 그 다음에 비교값이 생깁니다. 학업우수형 1.1대가 표본에 보다는 있더라고요. 근데 어떻습니까? 학업우수형에서는 AB 합이 됐고 계열적합에서는 AB 불이 됐습니다. 면접에 영향이 있었겠죠. 분명 뭐 잘 보고 못 보게 차이가 있었겠으나 정말 똑같은 데이터로 한 전형에서는 합이 뜨고 한 전형은 불이 뜹니다. 이런 점이 확실히 고대 일반 학업우수형과 일반 계열 적합형의 차이라고 아예 이렇게 딱 정확하게 명칭을 정리를 해주는 느낌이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건 그 다음 광역자사라고 하는 1.1대 25%. 이 친구마저도 실은 AB 합입니다. 뭐 면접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생기부 25면 진짜 최강이거든요. 근데 여기도 이 등급의 영향일 수도 있고 면접의 영향일 수도 있는데 만만치 않게 그냥 최초합은 아니고 AB 합입니다. 그 다음에 평균 일반고 1.1대, 산술 등급 1.2지만 보정 1.1대인데 40%. 이 친구가 우선 1단계로 통과했다는 거에 의의를 둬야 되고요. 아, 이 정도까지는 뚫리는구나. 하나 생기부 40, 뭐 면접 영향이 있을 거예요. 이 경우가 만만치 않다면 AB 불이 뜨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비일반고 라인에 있을 수 있는 광역자사와 이 전국자사 라인, 한 친구는 AB 불이고 한 친구는 최초합이 됩니다. 우선 광역자사 라인에서는 그래도 보정 1.3까지는 같고요. 35%. 요 정도면 다른 의대 <laughs> 학종 갑니다. 할 수 있어요. 근데 전국자사 같은 경우 2.04에 1.25까지는 정말 성적 보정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. 생기부도 20%까지 극강입니다. 최초합이 가능했고요. 그러니까 분명 계열적합이라는 게 지금 보시면 35%, 다른 방송을 보시면 35, 아니 여기 학업우수형만 보더라도 35%의 합격자는 있습니다. 공개형 뭐 표본이라 하나로 보시겠지만 실제 합격자 표본 저희가 세부 데이터는 이 35% 수치가 꽤 있습니다. 근데 이쪽을 보면 이 35% 합격자 수치가 현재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이 계열적합에서는 저희 측 평가로 봤을 때 30%대는 무조건 찍혀야, 이 30%대는 이 생기부 평가에서 찍혀야 합격선에 들어올 수 있다. 현재 21학년도 거만 갖고 저희가 유추해 보자면 충분히 이 생기부의 수치가 상당히 높아야 된다. 즉 계열 적합형이라고 하는 이 명칭에 정말 딱 맞는 친구들에게 기회가 오구나. 그리고 성적대도 실은 뭐 오픈 데이터 자체는 좀 여유가 있어 보이나, 이거는 실은 일반고의 주축 데이터가 1.82, 뭐 2.19까지 수치를 내려주진 않았어요. 비일반고에 있는, 비일반고 분류에 있는 학교들 있죠. 그 학교들이 이 수치를 깎아먹기 아주 좋게 등급이 산술적으로 듭니다. 근데 전국자사도 2.04 대표적으로 보여드렸지만 보정을 가게 되면 1.25까지 상당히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학업 수준은 뭐 일반고 1.0, 1.1대나 뭐 자사 라인에서 보정을 받아서 들어오는 1.2, 2.3 이런 친구 비슷비슷하게 보이는 거라서 결국엔 생기부 평가의 영향이 크다. 계열적합은. 그러니까 학업 우수는 35%까지는 수치적 생기부 평가의 35%는 여유가 있다. 근데 계열적합은 35도 여유롭진 않다. 1단계 통과성은 볼 수 있지만 최종적으로 합을 가는 데는 좀 부족한 면이 있겠구나. 이렇게 계열적합이 좀 정리가 됩니다. 그러니까 분명 22학년도와 또 이쪽 학업우수형 22학년도, 계열적합 22학년도께 도출돼서 데이터 정리를 통해서 저희가 또 공개형으로 방송을 또 짜드리면 분명 이 두 개의 년치가 쌓이니까 어떤 거를 써야 될지 23학년도에 훨씬 더 쉬운 전략을 짤 수 있겠죠. 허나 확실한 건 계열 적합은 생기부 30%, 저희 측 측에서 30% 이내로 들어와야 여유로운 합격선에 들어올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계열적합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.